안녕하세요. 청약왕호우입니다. 오늘은 이천시 실거주로 너무나도 매력적인 분양가에 분양하는 이천 중리택지지구 우미린 트리쉐이드 분양편으로 찾아왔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먼저 이천 중리 우미린 트리쉐이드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이천시 중리동 107 중리택지개발지구 내 B2블록에 위치해 있으며 건축 규모는 총 11개 동, 지하 2층에서 지상 최고 20층 규모로 건축될 예정입니다. 건설사는 우미건설에서 건축을 진행할 예정이며 세대수는 총 849세대 중 849세대를 분양할 예정입니다. 주차대수는 1.42대로서 상당히 양호한 주차대수를 가지고 있으며 분양평형은 84제곱 A타입 543세대, 84제곱 B타입 175세대, 84제곱 C타입 131세대가 분양할 예정입니다. 분양 예정일은 7월 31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8월 1일 일반 분양 1순위 청약, 8월 2일 일반 분양 2순위 청약 후 8월 8일에 당첨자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상기 일정은 건설사 일정에 따라 변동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이천 중리 우미린 트리쉐이드 평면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유니트 타입은 총 3가지 타입으로 A타입, B타입, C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 A타입과 B타입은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환기와 일조량의 큰 장점을 가진 판상형 포베이 구조이며 알파룸을 제공하는 잘 빠진 구조입니다. 하지만 C타입의 경우 타워형 구조로 거실에서 맞통풍이 불가능하여 환기하기 조금 어려운 구조라는 단점이 있어 아마 C타입이 청약 경쟁률이 가장 낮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천 중리 우미린 트리쉐이드 입지 환경 교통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하철이 귀한 이천에서 도보로 20분 이내 접근 가능한 경강선 이천역 준역세권으로서 나쁘지 않은 지하철 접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도보로 8분 이내 접근 가능한 이천 종합터미널이 있어 언제든지 자차 없이 타 지역으로 이동할 때 버스를 타고 나갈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자차로 9분 이내 접근 가능한 영동고속도로 이천 톨게이트가 있어 광역도로망 접근성 또한 중소도시치고는 상당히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광역시급 도시들 대비해서 준역세권을 왜 장점으로 말하느냐는 의구심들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지만 인프라가 열악한 중소도시들에서 지하철 준역세권이라도 가져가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귀한 입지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이천 중리 우미린 트리쉐이드의 입지 환경 학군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최근 중투심의 조건부 통과한 신설 예정인 이천 중리초등학교까지 도보로 3분 이내에 통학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단지 바로 앞 근린공원 부지에 유치원이 신설될 예정이라 7세 이하의 자녀들을 안전하게 토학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단점으로는 학원가가 거의 없어 학원을 다니기 어려운 단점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단점은 인터넷 강의를 통해 충분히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 큰 단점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알아두셔도 될 듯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천 중리 우미린 트리쉐이드의 입지 환경 상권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도보로 12분 이내 접근 가능한 롯데마트 이천점이 있어 운동 삼아 걸어가셔도 좋고 걷는 게 귀찮으시다면 자차를 이용하여 4분 이내에 도착 가능해 대형마트 장보기에 최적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도보로 8분 이내 접근 가능한 이천시 중심 상권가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자차로 5분 이내 접근 가능한 NC백화점 이천점이 있어 값비싼 물건을 살 때 타 지역으로 넘어가지 않고 어느 정도 구매가 가능한 장점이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천 중리 우미린 트리쉐이드의 입지 환경 일자리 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자차로 6분 이내 통근 가능한 오비맥주 이천 공장이 있어 오비맥주 공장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실거주로 정말로 좋은 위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경강선 이천역을 이용하여 50분 이내 도착 가능한 판교 업무지구가 되겠습니다. 판교나 경기도 광주의 비싼 아파트 값을 감당하실 수 없으시다면 이천에서 가성비로 청약하여 경강선을 타고 판교로 출퇴근하시는 방법 또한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이천시 일자리의 가장 큰 단점은 이천시 주변에 일자리가 많지 않은 것이 최대 단점이 되겠습니다. 부동산은 주변에 일자리가 있고 이러한 일자리를 토대로 구매 가능한 수요자들이 존재하는데 이천시는 일자리가 많은 동네가 아니라 타 지역 대비 아파트 가격이 저렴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더더욱 실수요자 위주로 청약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끝으로 이천 중리 우미린 트리쉐이드의 분양가 및 시세 차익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우미린 트리쉐이드의 분양가는 기준층 기준으로 4억 6,480만원에서 4억 7,960만원에 분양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2018년에 입주한 이천 롯데캐슬 골드스카이 34평의 실거래가가 5억 5천만원에 거래가 되었다는 점, 최근 입주한 이천 롯데캐슬 페라즈스카이 34평의 호가가 5억 8,500만원에 올라왔던 점을 근거로 예상 시세 차익은 현재 기준으로 최소 7,040만원 이상의 차익을 가지고 가지 않을까 생각되며 향후 부동산 경기가 좋아질 경우 차익은 더 벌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즐겨찾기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